오늘은 리뷰 영상이 아니라 라이젠 삼 세대에서 데스티니 가디언즈가 정상적으로 실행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려 합니다. 이번에 라이젠 삼 세대 젠 투 씨피유가 상당히 잘 나왔기 때문에 라이젠 일, 이 세대에서 삼 세대 씨피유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런데 씨피유를 업그레이드하고 나서 블리자드 앱에서 데스티니 가디언즈를 실행해도 무반응이 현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선 인터넷 브라우저를 켜고 에이엠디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런 다음 드라이버 탭을 누릅니다. 우리는 칩셋 드라이버를 받아야 합니다. 칩셋 드라이버를 누른 후에 라이젠 삼 세대 젠 투 프로세서는 에이엠포 소켓 계열의 씨피유이므로 에이엠포 탭을 누릅니다. 탭을 누르면 여러가지 보드의 칩셋이 나옵니다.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보드의 칩셋을 고르면 되는데 잘 모르신다면 씨피유 제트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은 후 마더보드 탭에서 본인의 메인보드 칩셋의 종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메인보드 칩셋에 맞게 선택한 후 전송을 누르면 윈도우 텐 버전과 윈도우 세븐 버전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본인에게 맞는 파일을 받아줍니다. 파일을 받았으면 압축을 풀어줍니다. 동의하고 설치를 눌러줍니다. 조금 오래 걸려도 끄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Restart Now, 다시 시작하기를 누릅니다. 컴퓨터가 재부팅되고 데스티니 가디언즈를 실행하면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